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의 한중일티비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북한, 북한에 대해서 한번 접근해 볼까 합니다. 아, 여러분들은 혹은 우리 사회는 북한에 대해서 얼마나 제대로 알고 있을까요? 라는 것인데요. 사실 북한하면 참 복잡다단합니다. 우리와 피를 나눈 한 혈육인데 또 통일을 해야 될 우리의 혈육인데 저는 더 이상 주적이라고 생각되진 않습니다만 우리 국가안보의 최대 위협이기도 한 그런 상태인 것이죠. 정말 안타까운 복잡 미묘한 그런 곳인데요. 북한은 지금 어떨까요? 북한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그들은 정말 북한 정권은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호시탐탐 우리 사회 일각에서 아직도 얘기하는 것처럼 하고 있을까 알아볼까 하는 것인 것이죠. 마침 이천이십일 년 국방백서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것을 보시면은 더 자세한 항목에 더 자세한 수치가 나와 있으니까 그것을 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여기에 필요한 몇 가지만 개괄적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방백서에 의하면은 북한 군의 상비 병력은 우리 대한민국 군인의 약 두 배 정도에 달한다고 하고요. 북한의 전차라든가 방사포라든가 전투 함정, 함정들도 우리보다 앞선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랜 경제 제재 및 경제난으로 인해서 장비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연료 부족이 심각하기 때문에 실제 전력은 훨씬 떨어진다라는 것이죠. 네, 그 연료 부족 등으로 인해서 평소 기동 훈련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한편 미국의 농무부 조사에 의하면요, 북한 주민의 약 육십 퍼센트가 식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고요. 북한군의 한 중대, 일개 중대 약 백이십 명 중에서 절반 정도가 영양실조, 영양실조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이 집권한 다음에는요, 예를 들면은 콩농사 열풍, 축산 열풍, 수산 열풍 등을 세차게 일으키라 라고 계속 명령이 하달된다고 합니다. 결국 인민군 훈련보다는요, 먹고 사는데 먼저 치중해서 생계 문제 스스로 해결해라 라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입니다. 이럴 지경인데 어떻게 전쟁을 일으키겠습니까? 북한이 핵미사일이라 핵이라든가 미사일 개발하는 이유는요, 우리 사회에서는 어려운 표현, 비대칭 전력 막 쓰는데요. 그 어려운 표현 빼고 간단히 말하면은 경제적으로 그리고 모든 면에서 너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과의 어떤 일반적인 군비 경쟁으로는 어쩔 수가 없다. 당해낼 수가 없다. 그러니까 핵이라든가 최첨단 미사일 같은 것, 그것만 몇 개 갖고 있으면 자기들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측면에서 핵이라든가 미사일과 같은 거기에다가 목숨을 걸다시피 하면서 개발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만큼 북한은 여러모로 쉽지 않다라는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자신들도 먹고 살기 쉽지 않고 인민, 인민군도 키 평균 백육십도 안 될 정도로 영양실조에 시달리는 그쪽을 왜 이렇게 무서워합니까? 그쪽에서 전쟁 일으킬 힘도 없는데 전쟁 일으킬까 봐 왜 이렇게 두려워합니까? 제대로 몰라서 그러는 것이죠. 과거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북한이 우리보다 셌고 그래서 전쟁을 일으키고 했었는데 아직도 그 생각에 빠져가지고 북한은 위험하다, 북한이 전쟁을 일으킬지 모른다라는 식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은 전 세계 국방력 육 위입니다. 육 위. 음? 그런데도 아직도 옛날 생각에 치우쳐갖고 북한에 대해서 과도하게 경계하고 북한을 적대시하고 하니까 북한도 우리를 또 적대시하고 악, 서로가 악순환인 것이죠. 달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따질 필요도 없이 정말 안타까운 빈곤의 평준을 향해 달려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 국민이 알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것이죠. 저의 핵심은요, 과거와 달리 우리 국민들은 그만큼 많이 배웠고 여유도 생겼고 판단 능력도 있으니까 북, 차제에 북한의 언론 매체를 우리 국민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개방을 시켜줘라 라는 것이죠. 이전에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체제 경쟁 때는 그것을 보고 월박, 월북을 하고 뭐 사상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더 이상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북한의 노동신문이건 중앙티비이건 모든 걸 다 보게 해달라는 것이죠. 보게 함으로써 그 우리 국민들도 판단을 해갖고 북한은 더 이상 우리가 두려워할 그럴 존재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면요, 북한을 바라보는 지금 우리의 너무 지나치게 경, 경도되고 좀 선입견이주의 그런 인식도 저는 바뀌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가 좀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북한에 대해서 새롭게 다가갑시다. 그래서 북한이 무엇이 필요하고 어떤 상황인지 제대로 알고 도와줄 건 도와주고 경계할 건 경계하고 다독거릴 건 다독거리면서 정말 실질적으로 남북한에 도움이 되는 그런 평화의 길을 우리가 함께 상의하면서 그 리드해 나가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북한을 우리가 너무 위협시하고 적대시하는 것은 지금 이와 같은 북한의 실정을 제대로 몰라서 그렇다는 것. 언제까지 우리 국민을 바보로 만들지 말고 지금이라도 북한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다 직접 볼 수 있게끔 공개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대한민국 한민족 파이팅입니다.